오늘 말씀은 호세아 9장 10절부터 17절까지입니다. 옛적에 내가 이스라엘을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를 만남같이 하였으며, 자, 광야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사하라 사막의 모래사장이 아니라 그야말로 그 돌짝밭이 다 깨지고 무너지고 지형도 험해서 농사짓기 부적절한 땅, 이런 땅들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포도가 났다. 이거는 엄청 반가운 거죠. 물론 비리비리하겠지만 그 포도는 광야에서 생명을 유지해줄 반가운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봄같이 하였거늘, 무화과 나무의 처음 열매라면은 이제 아주 조그맣고 비리비리한 그런 상태지만 그래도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혔으니까 반가운 것이죠. 그렇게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집트에서 종노릇하는 것을 참 이렇게 비리비리하고 이런 것을 그 반갑게 맞이하고 참 이렇게 많은 것을 제공해주고 큰 기적을 베풀어 주었는데, 그들이 바알 브올에 가서 부끄러운 우상에게 몸을 들임으로 저희가 사랑하는 우상같이 가증하여졌도다. 우상을 섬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상을 미워하는 것만큼 지금 백성을 미워할 수밖에 없는 죄에 빠져버린 겁니다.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같이 날아가리니 해산하는 것이나 아이 배는 것이나 임신하는 것이 없으리라. 혹 그들이 자식을 기를지라도 내가 그 자식을 없이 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떠나는 때에는 그들에게 화가 미치리로다. 자, 자식을 없이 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심판의 방법이 보면 기근, 흉년이 들거나 그 다음에 질병이 걸리거나 그 다음에 전쟁이 일어나거나, 이 기근, 질병, 전쟁 이런 것들이 있으면 결국은 다 죽어나는 것이죠. 내가 그들을 떠나는 때 하나님께서 그냥 사소한 일로 아이 마음에 안 들어 하고 떠나면서 에이 이거나 먹어라 하고 화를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복의 근원인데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복 밖으로 자기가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화가 미치는 것이지요.
근데 하나님께서 정말 동지 섣달 꽃 본 듯이 이뻐하던 백성인데 그 백성이 배신을 하니까 그 사랑만큼 기대만큼 오히려 화가 더 돋구어지는 것이지요. 사랑한 만큼 더 화가 나겠지요. 내가 보건대 에브라임은 아름다운 곳에 심긴 두로와 같으나 그 자식들을 살인하는 자에게로 끌어내리로다. 참 이제 호세아는 정말 하나님께서 애절한 마음으로 돌아오라고 외치는 그런 사람의 모습의 사람의 감정적인 언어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그렇게 해서라도 하나님 입장에서 좀 배신을 생각하고 하나님 입장에서 이런 그 안타까운 마음들을 생각한다면 이 성경의 구절들이 보다 또 이해가 새롭게 될 것입니다. 여호와여 그들에게 주소서. 무엇을 주시려 하나이까? 아이 배지 못하는 태와 젖없는 유방을 주시옵소서. 자, 왜 그러느냐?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아이가 태어나지 않도록, 태어나더라도 금방 죽도록 이렇게 해달라는 말은 이 앞에서 나온 대로 우상 숭배를 해가지고 자기의 자녀를 끌어다가 살인자에게 주게 하는 이런 끔찍한 일을 겪지 않게 잘못된 본성을 막아달라고 그렇게 호소하는 모습입니다. 그들의 모든 악이 길갈에 있으므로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미워하였노라. 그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지도자들은 다 반역한 자니라. 자, 이 지금 총체적인 죄악상에 있는 공동체입니다. 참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악들을 이렇게 드러내면서 너희들이 이렇게 했기 때문에 지금 나는 화가 많이 나 있고 너희들에게 심판을 준비하고 있다. 그렇게 얘기하는 목적은 뭡니까? 돌아오라는 거죠. 회개하고 돌아오라. 사실 사람끼리라면 이 정도 배신했으면 끊어버리는 것이 합당할지 몰라도 하나님은 그렇게 포기하지 않으시고 돌아오라고 애간장 태우며 외치고 계십니다. 에브라임은 매를 맞아 그 뿌리가 말라 열매를 맺지 못하나니 비록 아이를 낳을지라도 내가 그 사랑하는 태의 열매를 죽이리라. 그들이 듣지 아니함으로 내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리니 그들이 여러 나라 가운데 떠도는 자가 되리라. 지금 호세아가 활동하던 시기에는 이렇게 이스라엘이 부강하고 잘 나가기 때문에 이걸 귓등으로도 안 듣습니다. 그러나 결국 앗수르가 쳐들어와 가지고 앗수르한테 폭망했던 이집트에게 손을 벌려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러다가 결국은 앗수르한테 멸망을 당하고 온 동네에 뿔뿔이 흩어져 가지고 엉망진창이 되었지요. 안타깝습니다. 그 부와 그 명예와 권력이 오히려 화의 근원이 된 것을 누가 알겠습니까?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서의 모습이 한결같도록 말씀으로 우리를 거울 삼아 잘 지켜보면서 이런 전철을 밟는 백성은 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